자, 좌측에서는 흑이 백돌을 모두 잡았고요. 따낸 사석도 많기는 하지만 우측 흑돌이 잡힌다면 공배가 정말 많아요. 원래 이런 돌이 굉장히 큰 거잖아요.
네. 네, 공배가 많은 돌은 크거든요. 아, 근데 김미리 선수도 거기서 한 번 더 욕심을 내네요. 이거는 글쎄요, 이쪽을 들여다봤을 때 만약에 이어야 된다면은 붙여서
아, 좀 탄력이 생길까요?
형태로만 놓고 봤을 땐 너무나도 살 것 같거든요.
어... 자, 조승아 선수는 아직까지 생각 시간 면에서 좀 여유가 있습니다.
네, 지금도 흑은 이쪽을 그냥 붙이더라도 아, 이게 웬만하면은 잘 잡힐 것 같지는 않은 것이 백이 이 자리를 두지 않고선 흑돌을 잡으러 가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럼 그, 네.
그렇다면은 여기까지 좀 교환이 됐다라고 봐야 되는데 아, 글쎄요, 흑돌의 탄력이 너무 많거든요. 아, 그래도 백의 입장에서는 이 자리가 좀 급소의 역할을 하기 때문에 좀 승부를 걸어볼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흑도 여기 만약에 선수 교환이 된다면은 이게 가장 확실하거든요.
네, 선수만 된다면 아낄 이유는 없어 보입니다. 아, 조승아 선수 살리는 방향을 모색을 하고 있을까요? 아니면 버리는 작전을 생각하는 걸까요?
네, 근데 일단 여기 들여다보는 것 자체로 백, 백이 좀 응수하기가 쉽지가 않은 것이 여기 그냥 한 칸을 뛰는 것은 건너붙이는 수도 있습니다. 젖히고 단수를 치고 있는 것은 한 점을 잡아서
네.
여길 또 패 형태로 버티면서 흑이 살자고 하는 것도 있고요.
어, 그럼 흑이 붙여갈 때 백은 차단이 어려운 건가요?
붙일 때 찝어서 이 뒤쪽을 잡을 수는 있겠지만 뭐 이 정도로는 개가를 맞춰보기가 어렵겠죠. 그렇다면은 여기 들여다봤을 때 백은 다음에 여기 붙이는 수를 방비를 하면서 약점을 지켜야 되는데 그거는 여기 두는 것 말고는 다른 방법이 없거든요. 지금 붙이는 것은 단수를 치고요. 여기 단수 치고 있는다면은 이게 절묘하게 백돌이 있으면서 연결이 됩니다.
아, 양쪽 모두 방어가 됩니다. 아, 흑도 그럼 들여다보기 전에 수읽기를 맞춰둬야겠네요.
네, 그렇죠. 조승아 선수도 지금 최대한 시간을 활용을 하면서 최대한 부분적인 수읽기를 맞춰둬야 되고요. 좀 더 뭔가 간명한 방법이 있으면은 그것을 선택을 하겠죠. 근데 이게 여기 사실 붙이고요. 하나 젖혀두고 이 자리를 붙이기만 하더라도 사실 흑돌이 한눈에 잡힌다는 느낌은 전혀 들지가 않는 것이 막을 때 폐 형태를 만들고요. 이렇게 교환이 되는 순간 이 하변 쪽에 흑이 패로 버티면서 한 집이 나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어, 이런 형태가 만들어지면 흑은 탄력이 상당해 보입니다. 자, 조승아 선수 먼저 들여다봤습니다.
삼십 초. 넷, 다섯, 여섯, 일곱.
아, 김미리 선수 여기 붙이는 수가 있기 때문에 일단 젖히면서 그것을 방비를 했는데요. 이건 흑이 붙이는 순간 깔끔하게 살겠네요.
음.
늘더라도 여기 끊기는 게 선수로 들으면은 이 백돌도 압박이 되니까
아, 이건 사활을 추궁해 보기가 좀 어려울 수 있겠습니다.
네, 백이 흑돌을 심하게 공격하기가 지금은 쉽지가 않죠.
네. 그럼 흑이 붙여갈 때요. 백이 위쪽에서 다시 껴붙이면 안 될까요?
네, 그것도 생각은 해볼 수가 있는데요. 이게 막상 흑이 늘고요. 계속 찔러가면은 느는 것은 돌파를 하고 있는 순간 중앙 쪽과 이 하변 쪽 끊기는 게 맛보기로 백이 걸리기 때문에 아, 글쎄요. 이게 좀 생각보다 쉽지가 않아요.
네.
자, 흑도 백도 절체절명의 순간을 맞고 있습니다. 자, 조승아 선수가 아무래도 이 생각 시간 면에서 좀 여유가 있었기 때문에 최대한 활용을 했고요. 어, 한 칸 옆입니다.
어, 지금 이수가 만약에 성립을 한다면은 어찌 보면 좀 깔끔한 느낌이 있거든요. 백이 계속 밀면서 따라 나가는 것은 중앙 쪽의 약점은 선수로 지키기는 했는데,
삼십 초. 하나, 둘, 셋, 넷,
아, 근데 이거 흑이 됩니까? <laughs>
<laughs> 어.
여섯, 일곱, 여덟.
네, 끊더라도 호구를 치면 백이 연결이 되거든요.
네. 자, 김미리 선수는 아래쪽에서 이어서 받아뒀습니다.
아, 근데 김미리 선수가 여기 젖힌 수는 제가 봤을 때 흑을 너무 쉽게 만들어준 것 같아요. 그 이유 중에 하나는 여길 찌르고 중앙 쪽을 찔렀을 때 지금 이 장면에서 차단이 안 되거든요.
아, 돌파가 어렵죠.
네, 그리고 흑이 여기 있는 게 또 선수입니다. 붙이는 수가 있으니까요. 여기가 지금 이렇게 교환이 돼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그러면은 백이 받을 수 있는 수가 있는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은 여기 하나 끊어두고 중앙 쪽에 수를 늘리는 것도 있고요. 선수로 끊겼다라고 보면은 입구자를 두고 수상전을 하더라도 이거는 또 중앙 쪽에 수를 늘리는 것도 있으니까요.
네.
부분적인 형태만 놓고 봤을 때 흑돌이 지금은 잡히는 돌은 아닌 것처럼 보이긴 합니다.
네, 자, 조승아 선수 중앙을 먼저 찔러 갑니다. 백이 차단할 때 위쪽으로 한 번 더 미는 수가 좋군요.
네, 당장 밀어 올리더라도 충분히 가능해 보이고요.
삼십 초. 하나, 둘, 셋, 넷.
어, 그냥 끊었습니다.
아, 네, 조승아 선수 뭔가 좀 확신이 있나 봅니다.
이으면은 입구자를 두고요. 백이 이어서 받아야 되는데
네.
이곳을 두는 순간
삼십 초. 하나,
다음에 이쪽 젖히는 자리를 당하게 된다면은 일단 백이 수상전에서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기는 것은 쉽지가 않습니다.
자, 조승아 선수 날일자로 모양을 잡았습니다.
어, 조금 더 유연하게 둡니다.
어, 이 수는 뭔가 백의 사활을 추궁하기보다는 흑의 모양을 잡는 데 집중을 하는 것 같아요.
네, 백이 여기 나와서 끊기는 순간 이 다섯 점이 잡히기 때문에 백은 붙이는 수를 둬야 될 것 같은데요.
삼십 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당장 찔러서 네, 이렇게 연결한다면은 수상전이 흑이 빠르다는 거죠.
아, 결국은 수상전인가요? 자, 조승아 선수는 귀 쪽을 먼저 젖혔습니다. 음, 백은 어차피 막을 수밖에 없다는 의미인가요?
네, 입구자를 두는 것은 늘어서 여기서 한 집이 난다면은 중앙 쪽에서 집을 없애야 되는데 그게 쉽지가 않아요. 뭐 붙이면은 돌파를 하고 젖히더라도 다 틀어 막는다면은 백이 세 점을 잡을 수는 있지만 여전히 한 집이 나거든요.
삼십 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백두 번 남았습니다.
그렇다면은 백도 막는 한 수고 흑도 아마 여기 단수치고 이렇게까지 두진 않을 겁니다. 이거는 백이 뿌리를 끊어서 타협을 했을 때 이 흑돌이 사는 수가 잘 안 보이기 때문에 일단 잡히면은 그래도 크거든요.
네.
그러면은 막고 호구를 칩니다. 그러면은
삼십 초. 하나, 둘, 셋,
백도 여기 젖힘당하기는 너무 싫으니까요.
다섯.
단수를 치겠죠.
네, 단수를 쳐야 되고요. 여기서 흑도 여기 패를 들어가고 나가는 팻감을 쓸 수도 있는데 좀 궁금합니다. 이 선택을 할지 아니면은 그냥 이렇게 교환을 한 다음에 밀고 들어가서 이 자리가 아프긴 하더라도 뭐 어차피 백돌이 못 사는 순간 수상전이 흑이 안 될 리가 없거든요.
자, 수상전 형태가 만들어질 가능성이 높아 보이고요. 백이 많이 부족한가요?
네, 정말 뭐 간단하게 수를 한번 메워보면요. 백도 부분적으로는 뭐 이 바깥쪽에서 수를 메우는 게 좋고요. 안에서 메우는 것을 찾아본다면은 이곳을 하나 젖히고, 아, 하나 붙이고 이렇게 젖히는 수를 생각해 볼 수는 있는데요. 한 점을 끊어 잡으면 단수를 치면서
삼십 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어, 이 모양 뭔가 괜찮아 보이는데요.
네, 이렇게 된다면은 뭐 이보다 백이 잘 되는 것은 찾기가 힘듭니다. 네, 일단 이 패는 그래도 백이 굴복을 당할 거고요. 단수를 치고 메우면은 아, 여기 젖히는 것은 일단 수로 손해겠네요. 이곳을 메우고 네, 이런 형태가 되는데 이게 그냥 한 수 늘어진 패입니다.
아, 패네요. 네.
근데 이렇게 덩치가 큰 패는 단패여도 사실 먼저 따내면은 대책이 없는데 흑의 입장에서 한 수 늘어진 패에다가 뭐 이런 데를 먹여치는 게 또 패감이에요.
아,
따내면은 뭐 양패처럼 백을 괴롭힐 수도 있고.
네. 자, 김미리 선수 안쪽에서 건너붙여 갔습니다.
네, 지금 김미리 선수가 이거는 약간 노선을 변경을 한 거죠.
아, 그런데 이 자리 당하는 것은 좀 아픕니다.
네, 지금 이 상황에서 흑도 선택인데요. 찌르고 젖힐 때 이곳을 잇는다면은 이제 다시 한번 전체 수상전이 됩니다.
삼십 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리고 백이 받았을 때 찌르고요. 여길 치받으면 사실 가장 간명해요.
어?
세 점이 잡히더라도
네.
하변을 밀고 들어가면은 이곳 한 집과 아래쪽 한 집, 흑돌이 깔끔하게 살 수가 있기 때문에 네, 어쩌면 사실 흑이 이 선택을 할 수도 있습니다.
자, 조승아 선수가 선택을 했고요. 이건 방금 전 저희가 살펴봤던 그 진행일까요?
네, 백이 젖히는 타이밍에 여길 둔다면은 아마 타협이고요.
초 하나,
네.
넷, 다섯, 여섯.
잇는다면은 여기서 이제 끝장을 보겠다는 거죠.
김미리 선수 끊었습니다. 이건 세 점을 살릴 수도 있나요?
네, 이것도 단수를 치면은 끝장을 보겠다는 거고요.
네.
치받는다면은 타협이죠.
초읽기를 시작합니다.
사실 수상전을 하더라도 흑이 안 될 것 같진 않은데 이게 바둑이 엄청 좋은 입장에서는 그냥 살아서 두는 것도 충분히 생각해 볼 만 하거든요.
오히려 그런 선택을 할 때가 더 많죠.
네. 근데 그런 선택을 하고 나서 만약에 바둑을 역전을 당한다면 그만큼 후회되는 게 없습니다.
삼십 초.
자, 조승아 선수 어떤 쪽을 선택할까요?
하나, 둘, 넷, 다섯, 여섯.
아, 네, 지금 잡으러 갑니다. 이거는 백의 입장에서도 여기 단수치고 나간 다음에 이곳을 틀어 막아서 수상전을 해야 되거든요. 이렇게 되면은 흑도 여기 붙이는 게 부분적인 급소로 보이고요.
아, 한 점을 잡을 수가 없는 건가요?
네, 잡는 것은 여기 단수 치는 게 선수고요.
삼십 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끊었을 때 하변을 잡는 것과 중앙 쪽을 돌파하는 것, 이 두 가지가
네.
일곱.
맛보기가 되기 때문에 지금 이 상황에서 그래도 백도 여기 교환을 하는 게 부분적인 수로는 득인 것 같아요.
음.
이렇게 되고 단수를 치고 잇고.
삼십 초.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 우선 형태로는 유가무가이긴 한데요.
네, 근데 흑의 수, 바깥쪽의 수가 너무 많기
여섯, 일곱.
아.
때문에 이게 절묘하게 흑의 한 수가 빠릅니다.
네.
네, 보통 이런 상황에서 이걸 다 수읽기를 하는 것은 쉽지가 않고요. 부분적인 형태로 봤을 때 이건 감으로 흑이 되겠다라는 느낌이 들기 때문에 아마 결행을 한 것 같고, 조승아 선수 뭐 만약에 이게 안 된다면은 뭐 단숨에 역전이 될 수도 있지만
삼십 초. 하나,
지금 제 수읽기로는 그래도 흑이 한 수가 빠릅니다.
넷, 다섯, 여섯,
왜 수상전은 항상 한 수 차이일까요?
여덟.
아, 그러게요. 저도 좀 그게 궁금하긴 한데
큰 나왔습니다.
자, 감각적으로 그래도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자, 조승아 선수가 수상전을 선택을 했고요. 자, 저희가 살펴본 수상전에서는 한 수 차였습니다.
마지막 하나, 둘,
네, 백도 어찌됐든 이 자리는 사수를 해야 돼요.
다섯, 삼십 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두 선수 모두 초읽기를 최대한 활용하고 있습니다. 어? 조승아 선수가 오히려 그 자리를 밀어갑니다.
아니, 조승아 선수 이거는 이럴 거면 애초에 타협을 했어야죠. 이거는 돌파를 하는 순간 아, 글쎄요. 이게 뭐가 있나요? 여기 그냥 부분적으로는 여기 붙이고요. 단수 칠 때 이렇게 두면서 패 형태를 만들겠다는 것인지,
마지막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아, 이럴 거면 애초에 왜 패를 하지 않았을까요? 아, 패가 아니라 타협이요.
네, 조승아 선수가 수상전을 하는 카드를 꺼내 들었는, 어, 이거 정말 패입니다. 아, 수읽기에 뭔가 착오가 있었던 걸까요?
아, 지금 이쪽을 찌르면 찌르는 수가 있다는 거네요.
아, 막아서 단수를 친다면
네, 이렇게 된다면은
넘는 것이 가능하고요.
네, 넘는 게 가능하고요. 그렇다면 조승아 선수가 이쪽을 밀어간 수로는 먼저 찔러보는 게 사실 좋았습니다.
마지막 하나, 둘, 셋, 넷, 다섯.
어,
아, 그게 꼭 그렇지만도 않네요. 그렇다면 백이 막아서 버티는 게 가능하기 때문에
네. 자, 조승아 선수가 찔러보지 않고 그냥 넘었고요. 이게 단수를 친다면 패를 하겠다는 건가요?
아니죠. 지금도 찌르게 되면은 뒤로 받는 것은 있고요.
네.
마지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끊었을 때 백이 이 흑도를 잡을 수가 없거든요. 아, 조승아 선수가 어찌 보면은 뭐 이 선택이 좀 깔끔하다 이렇게 생각을 했을 수도 있고요.
다 지금 이 찌르는 수가 정말 좋네요.
아, 다 찌르는 수가 절호의 타이밍입니다. 아, 이때 백이 받기가 괴롭네요.
네, 저도 순간적으로 약간 의심을 했는데 아, 괜한 의심이었던 것 같습니다.
마지막 하나,
이거는 어찌 보면 가장 깔끔한 방법일 수가 있어요.
넷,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지만 흑이 살아간다고 하더라도 위쪽 흑은 떨어졌잖아요.
네, 그렇죠. 사실 흑이 중앙 쪽에 세 점을 버리고 그냥 사는 것을 선택하는 것과 비교를 했을 때 그것보다는 좀 손해를 보긴 했어요.
그렇지만 여전히 흑이 유리한 건가요? 아니면 백도 추격의 발판을 좀 마련했다고 볼 수 있을까요?
네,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되는 게 이제 백의 입장에서 최선이고요.
마지막 하나, 둘, 셋, 넷, 다섯.
네.
그러면은 이 상변 쪽 일대에서 백이 몇 집을 만들어야 개가가 가능한지 그것에 대해서 이제 집을 세보려면은 흑집부터 계산을 해야 됩니다. 근데 상변 쪽은 뭐 적어도 흑이 입구자 정도는 선수로 교환을 할 수가 있으니까 흑집을 아마 이제 최소한의 형태로 이 정도로 일단 계산을 하는 게 맞거든요.
네.
그러면 흑이 여기가 열, 열넷, 열여덟, 열아홉, 스물,
마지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스물여덟, 서른여덟, 마흔, 마흔둘, 쉰, 예순, 예순여섯, 일흔, 일흔다섯, 여든, 네, 흑집에 한 구십오 집이 납니다.
어, 거의 백 집 가까이 만들어져 있네요.
네, 그러면은 백이 여기가 다섯, 일곱, 여덟, 열, 열하나, 스물하나, 스물아홉, 서른다섯에 이제 여기부터 여기까지 뭐 적어도 한 육십 집은 만들어야 흑집이 늘어나는, 늘어나는 것까지 감안을 했을 때
마지막 셋, 넷, 다섯, 여섯.
승부를 볼 수가 있다는 건데, 사실 육십 집이 정말 이, 이렇게 집이 나야 육십 집이거든요.
상변 전체를 다 만들어야 하네요.
네, 집을 정말 다 만들어야 됩니다.